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텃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큰 규모지만은 밭 정원을 가을 모습이 내려앉은 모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을 햇살이 영롱한 구월 말의 가을날 모습이고요. 먼저 도로변에서 본 저희 집 밭 모습입니다. 규모는 약 육백이십 평 정도 되고요. 텃밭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규모가 커서 사실 정원도 만들고 농사도 짓고 그런 모습으로 지금 이 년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맑은 가을 하늘이 보이는 오늘 예쁘게 단정한 텃밭 정원 혹은 농원의 정원 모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쪽에는 탑하고 항아리들이 놓여있는 곳을 한번 당겨봤고요. 이제 문으로 들어서면 우측으로 작은 화단이 있고 또 하우스를 지나서 이제 밭 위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나옵니다. 이 길 바닥에는 방부목을 깔아 놓고 잡초를 조금 적게 나려고 노력은 했지만 그래도 여름철에는 무성한 잡초들로 길이 조금 덮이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에는 부직포를 깔아 놓았고요. 그 부직포 좌우로 이렇게 작은 돌들을 쌓아서 아담하게 돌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 돌들은 안성에 있는 돌하고 그리고 제 고향에 있는 돌, 그리고 여러 곳에서 주워다 온 돌들이라서 모양이 아주 다양합니다. 그 길 따라 조금 올라서면 이제 우측으로 이렇게 작은 석성이 하나 있고요. 그 뒤로 가을철 꽃인 이제 국화나 쑥부쟁이들이 피어 있고, 뒤쪽에는 항아리하고 그리고 선풍기에 바람개비를 떼어서 만든 바람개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항아리하고 이런 것들은 지인들한테 받은 것도 있고 또 깨진 항아리들 주워서 재활용한 것도 많습니다. 가능하면 주변에 안 쓰는 물건 위주로 이렇게 정원을 만들었고요. 조금 위쪽에 있는 이제 잔디밭 주변입니다. 방금 올라온 이 길이고요. 거기서 이제 울타리 쪽으로 보면 이렇게 항아리들이 있고 기와장도 있고 돌도 있고 거기에 그림하고 글씨를 써놓은 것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제 부인의 작품이고요. 그리고 좀 더 올라서면 여기에 고무대야로 만든 작은 연못을 지난주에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이제 저 연못에 연꽃을 이제 옮겨 심을 예정이고요.
또 코스모스도 많이 피었는데 지난해에 너무 큰 코스모스라서 다 잘라버려서 금년에는 그렇게 많이 피지는 않았습니다. 쉼터 쪽으로 좀 더 위쪽으로 올라와서 본 모습이고요. 여기에 깔린 이 잔디도 이제 이 년 차인데 제법 잘 자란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쉼터 옆쪽에 있는 정원인데 사실 이 정원이 밭을 구입하면서 가장 먼저 만든 정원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위쪽에는 나무 항아리, 아, 나무 울타리로 만들어 놓은 두 번째 정원이 있고요. 거기에 항아리에 그림들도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하고 우측으로는 이제 밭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은 김장용 배추가 잘 자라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이 빈 땅은 나중에 마늘을 심을 곳입니다. 그리고 쪽파도 보이고요. 밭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바깥으로 본 풍경입니다. 바람개비가 있는 뒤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아래 하우스 사이에는 이렇게 코스모스들이 조금 남아있는 가을바람에 살랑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항아리 뚜껑들이 징검다리처럼 배열을 해 놓았고요. 이런 소소한 재미를 가지고 약 이 년 정도에 이렇게 밭 정원을 꾸며봤고요. 앞으로도 계속 시행착오 그리고 개선을 하면서 좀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소소한 가을날의 즐거움이 있는 농원이었습니다.